안녕하세요, 와입니다. 현숙은 부모님을 돌보느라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들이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현숙은 천구백오십구 년 전라북도 김제에서 무려 십이 남매 중 열한 번째로 태어났습니다. 학창시절부터 노래를 잘하고 가수끼가 다분했던 현숙. 동네 장기자랑에 참여해서 이런저런 생필품을 우수상으로 많이 받았는데요. 그렇게 가수가 되기로 결심하지만 부모님의 반대가 심했으며 아버지에게 회초리를 맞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돈 만 원과 쌀 한 말, 김치 한 통을 싸서 현숙의 어머니는 현숙을 서울로 보내게 되었고 아는 언니 집에서 얹혀 살았습니다. 그렇게 고생하며 서울 생활하던 현숙은 고 김상범이라는 가수의 도움으로 타지에 계신 아빠에게라는 곡으로 사람들에게 눈도장을 찍게 됩니다. 그 후 천구백팔십 년에 현숙을 있게 한 정말로를 부르게 되면서 삼 년 연속 엠비씨 가수상을 수상하면서 인기 가도를 달리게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가수 나미 박미야와 함께 최고의 전성기를 이루지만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무려 칠 년 동안이란 슬럼프에서 헤어나지를 못하게 되는데요. 그러던 현숙이 아픈 부모님을 돌보고 있다는 소문이 돌게 되었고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 팀이 사전 예고 없이 현숙 집에 들이닥쳐서 그런 현숙의 일상을 찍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케이비에스 휴먼 다큐멘터리 프로그램 사랑과 사람들의 병드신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시고 사는 현숙의 이야기가 방영되었고 방송에 현숙의 노래 사랑하는 영자씨가 나오게 되었는데요. 그것을 계기로 사랑하는 영자씨가 역주행하며 현숙은 칠 년 만에 재기에 성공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방송이 나간 지 삼 개월 만인 아버님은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그 후로 이십팔 년 동안 중풍을 앓고 계시던 어머니마저 이천칠 년에 돌아가시게 되며 현숙은 효녀 가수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이천십삼 년도에는 에스케이씨 최신원 회장과의 인연으로 세라턴 그랜드 워커힐 호텔에서 데뷔 삼십사 년 만에 첫 디너쇼를 열었는데요. 디너쇼 수익금 일억을 기부하게 되면서 고액 기부자 모임 아너 소사이어티에 가입하게 됩니다. 또한 전국 각지에 사천만 원이나 하는 아동 목욕차를 무려 열일곱 대를 기부하는가 하면 부모님을 생각하며 어르신들을 위해서 봉사활동도 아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껏 병수발 돌보느라 결혼도 안 했는데 뜬금없는 아들이라. 사실은 이렇습니다. 아들은 자기 바로 밑에 있는 동생 내외의 막내 아들로 그 아이를 입양하게 된 겁니다. 이걸 허락해준 동생의 아내도 참 마음이 넓은데요. 이게 가능했던 것은 현숙이 동생 아내와도 너무나 잘 지냈고 남동생이 사업으로 바쁠 때 남동생 대신 동생 가족을 돌봤으며 동생 가족과 거의 한 가족처럼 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입양을 할 때 아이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용해서 낸 결론이라고 합니다. 아들을 입양할 때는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는데요. 이제는 어엿한 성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